ASK AUTO 자동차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주목받는 세단 중 하나, 이천이십육 기아 K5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스타일, 기술, 성능을 모두 갖추면서도 가격까지 합리적인 세단을 기다려오셨다면 바로 이 차량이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 절대 건너뛰지 마세요. 여러분이 중형 세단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5는 과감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공격적인 전면 그릴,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 패스트백 스타일의 리어 디자인이 스포티한 감성을 더합니다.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현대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고급스럽습니다. 기아는 독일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을 만큼 디자인의 경계를 넘었고 일부에서는 오히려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trim에 따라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약 백팔십 마력을 발휘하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을 탑재했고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지티 모델이 정답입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은 이백구십 마력과 삼백십일 파운드 에프티의 토크를 자랑하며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짝을 이루어 매끄럽고 반응 빠른 가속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니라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민첩하고 안정감 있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프리미엄 세단이란 느낌이 물씬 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동일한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대부분의 trim에서 기본 제공됩니다. 센터 콘솔은 더 깔끔한 레이아웃으로 재설계되었고 ambient 조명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Trim에 따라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도 탑재됩니다. 안전 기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사각지대 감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운전에 큰 도움을 주며 반자율 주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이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지티 모델은 약 삼천육백만 원 수준입니다.
성능, 기술, 고급감, 디자인을 모두 고려하면 기아가 엄청난 가성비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K5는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확실히 그렇습니다. 기술을 사랑하는 분이든 매일 운전하는 출퇴근용이든 시선을 사로잡는 세단을 원하는 분이든 K5는 모든 면에서 기대 이상을 보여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ASK AUTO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